하린입니다. 오늘은 바로 사기 포카가 아닌 재밌는 포카를 할 건데요. 그럼 그거 싱. 맛을 보여드릴게요. 이거 아니고 사실. 딱 두 개가 나왔네요. 자, 그러면 일단은 뽑기를 해야겠죠? 오늘은 조금 이런 것들을 챙겨줄게요. 내가 아끼는 것들. 그러면 제가 좋아하는 이거라도 줄게요. 그 다음에 건 이틀 동안 몇 년 동안은 안 먹은 건 아니고, 그래도 좀 지난 건. 자, 그 다음에 또 뽑기를 해야겠죠? 근데 제 손가락이 실종했습니다. 찾으고 올게요. 숟가락을 찾았긴 찾았는데 없어가지고 이걸 했거든요. 근데 안타까운 건 제 눈앞에 바로 이게 있는 겁니다. 그럼 오늘 이거 두 개로 풀게요. 핫. 한창 내가 생각해도 너무 많은걸. 아우, 조절. 하면 아이고, 한 개 스푼. 좋은 거 나왔네. 자, 이따 넣고, 여기다가 다 끼고. 이것도 챙기고 좀 많이 돌리겠습니다. 이제 이걸로 이게 더 잘 퍼지는 것 같은데, 오! 잘 퍼진다 이거. 자, 이제 이 정도면 됐겠죠? 추가로 좀 담도 좀 챙겨주겠습니다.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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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. 자, 그럼 이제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.
먼저 안에다가 넣어주고, 오늘은 포카 신청을 했거든요. 그것도 두 개예요. 제가 버린 거 두 개. 좀 이상하죠? 다시 들고 갈게요. 자, 이거 두 개인데 특별히 제가 아끼는 포켓몬 카드 말고 이런 약간 덤을 위해서 봉투 3개를 챙기겠습니다. 원래는 제가 그런 사람은 아닌데, 그래도 뭐 착한 분이니까 나한테 잘해주시고. 근데 나 지금 누구한테 주는지 모르겠네. 여기 같은데? 응, 이것도 주겠습니다. 이건 주지 말자. 자, 일단은 제가 요즘에 그거에 푹 빠졌어요. 사요나라 부분 이 노래 그거 잼민이는 못 깨는 타워 그거 저 아직 핑크색도 못 깼거든요. 아우, 저 진짜 너무 바보 같죠? 그래가지고 요즘엔 로블록스를 안 하고 있어요. 좀 이제 좀 질리기 시작해가지고 유튜브를 좀 더 많이 보는 편? 자, 이제 됐겠죠? 어리고 그 아빠가 말했는데 절대음감이래요. 절대음감. 응. 잠깐만요. 좀 잠시 멈출게요. 찾고 왔습니다. 없어가지고요. 아, 제가 설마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지금 말고. 자, 이제 이거를 챙길 겁니다. 아, 뒤로 해줄게요. 뒤로, 뒤로. 그 다음에 좀 덤도 좀 챙겨주고. 아, 근데 덤이란 무엇일까? 먹는 건가? 뒤져가지고.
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다른 덩까지. 응, 그리고 이거 깜빡했다. 응, 맞다. 이것도 뽑았었죠? 너무 제가 많이 돌린 것 같아요. 버려. 지금 제가 이게 핸드폰으로 찍는 게 아니라 또 그거 약간 태블릿. 이제 이 정도면 됐죠? 저번에 사기받은 그런 것도 좀 있네요. 그 다음에 미리 저번에 적어둔 구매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추가로 이것까지 추가했습니다. 그럼 안녕!